급할 때 현금은 꼭 한 번에 빠져나갑니다. 보험료, 병원비, 식비 등 결제일이 몰려오면 카드값까지 다가오죠. 그럴 때 사람들은 습관처럼 인터넷에 검색을 합니다. 비상금 대출, 현금 서비스, 급전 마련 방법 같은 단어들로요. 비상금 대출은 한때 간단히 신청할 수 있는 상품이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. 은행과 인터넷 뱅킹 모두 심사 기준이 높아졌고 소득 증빙이 어렵거나 신용점수가 낮으면 승인조차 어렵습니다. 설령 승인이 나더라도 실제 한도는 낮게 책정되어 필요한 금액을 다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현금 서비스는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신청과 동시에 입금되니까요. 하지만 연이자가 십오 퍼센트 이상 부고 이용 내역이 신용평가에 반영되어 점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결국 오늘의 선택이 다음 달의 부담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바로 신용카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정식 등록된 매입처에 판매해 현금으로 입금받는 방식입니다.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진 신용카드 한도를 현금처럼 바꾸는 과정이죠. 상품권을 판매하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입금되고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직장인 김씨는 갑작스러운 병원비로 백오십만 원이 필요했습니다. 비상금 대출은 거절됐고 현금 서비스는 이자가 부담스러웠죠. 그는 이 방식을 이용해 카드로 상품권을 결제한 뒤 매입처에 판매해 백사십만 원을 당일 입금받았습니다. 결제는 삼 개월 무이자 할부로 설정해 큰 부담 없이 해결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를 이용하느냐입니다. 비공식 사이트나 개인 거래를 통해 진행하면 입금 지연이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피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반드시 공식 등록이 확인된 안전한 매입처를 통해 진행해야 하며 대부분의 공식 업체는 스물네 시간 운영되고 상담부터 입금까지 전부 비대면으로 가능합니다. 요즘 같은 시대에는 돈보다 정보가 더 큰 자산이 됩니다. 대출이 아니어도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급한 순간에도 신용을 지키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할 때 내 손 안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. 그게 지금 시대의 진짜 비상금이 아닐까요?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